저는 30살 되던 해에 퇴사를 하고 세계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.
나는 내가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얘가 왜 더 행복해 보이지? 생각이 들었어요. 안녕하세요. 키트래블에서 일하고 있는 최현호.
최진우입니다. 일단 제가 여행만큼 옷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세계 여행하면서 이제 배낭을 담을 수 있는 옷이 한정적이어서 여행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옷이 있었으면 좋겠다, 해보면 어떨까 해서 현호님하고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대학교 때 광고홍보학과 전공을 했었고요.
저도 대학교 때 광고 홍보를 전공했고요. 티몬에 입사해서 그 첫날 진우님을 만났어요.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를 둘이 고민을 하다가 물어보면은 그만두고 여행이나 한번 가고 싶다 하는 거예요. 아무도 용기를 못 내고 있을 때 이 사람이 진짜 가더라고요. 내가 먼저 가볼게 이러더니 전세금을 빼가지고 세계여행을 1년 갔다 왔어요.
떠나려고 할 때 주변에서 그런 말들 되게 많이 했어요. 너 갔다 와서 어떻게 할 거냐?
<laughs> 맞아.
뭐지? 내 생각이 틀렸나? 조금씩 불안해지더라고요. 그런데 희망이 더 컸다? 용기를 내게 해줬던 것 같아요. 멕시코에 있을 때 이제 월급 받으면 보통 일주일이면 다 쓴다는 거예요. 우리는 딱딱 정해져 있잖아요. 이제 졸업하고 취업해서 결혼하고 틀이라는 게 있었는데, 아, 이렇게도 살 수 있구나. 여러 가지 해답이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.
이제 이 친구는 전세금까지 뺐으니까 거의 빈털터리가 돼서 돌아다니고, 저는 승승장구했어요. 세계 일주를 돌아다니면서 편지 같은 거를 저한테 써줬어요. 나는 내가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얘가 왜 더 행복해 보이지? 이 생각이 들으면서 이 친구가 나한테 풍겨줬던 자기가 행복한 일을 했을 때 느껴지는 그 분위기가 저한테 감명 깊었는지 빨리 나도 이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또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일하는 자체가 행복하면 좋겠다. 그때 둘이 같이 재밌게 본 일본 드라마가 있는데 주인공이 뭐 핫도그를 팔아서 부자가 되는 그런 <laughs> 드라마였는데, 저거다, 우리 핫도그 장사를 하자 해가지고 푸드트럭을 샀어요. 첫 번째 딱 한번 해보고 바로 접었어요.
바로 접었지.
이건 우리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다 하면서 우리가 좋아하는 게 뭘까를 그때 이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처음에 그럼 여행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? 여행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어떻게 얘기해줘야 되지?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,
보통 여행을 어디로 이렇게 떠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여행 날만을 기다리면서 2박 3일을 위해서 내 한 달을 포기하는 게 좀 미래 행복을 위해서 현재 행복을 유예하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그럴 필요 있나? 그냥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어쩌면 더 소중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
힘들었던 순간이 어떻게 없겠어요. 초창기에는 동대문에 이제 원단을 사러 가서 사장님한테 엄청 혼났어요. 모르면 가라고. 이거 다 알고 와도 성공하는 애들이 한 10%밖에 안 되는데 너네처럼 이런 자세로 오면 성공확률이 0.1%다 막 이렇게까지 얘기를 드렸는데, 저희는 주눅들지 않고 어차피 모르는데 이제 배워가는 건데, 그 힘들었던 것들이 씨앗?
0.1%?
거름 됐던 것 같아요. 지금 힘든 것들도 언젠가 우리한테 단단한 거름이 되어 있겠지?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기는 것 같아요. 의견 충돌이 진짜 많았어요. 근데 옷을 통해서 사람들을 응원하고 삶을 가치 있게 살아가는 거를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게 맞아서 우리는 응원 도구를 만들고 있다, 이 생각으로 지금은 잘 하고 있습니다. 룩북도 저희가 직접 찍거든요. 다른 패션 브랜드 사진이랑 비교하면 부끄러운 수준인데 이렇게도 할 수 있다, 우리도 하지 않냐, 이게 저희의 첫 번째 용기를 드리는 방법인 것 같아요. 조금 부족한 우리가 하고 있는 것 자체가. 뻔한 말들 있잖아요. 실패는 뭐 성공의 어머니다. 근데 그 뻔한 말을 머리로 아는 것보다 그거를 실천하는 게 진짜 어렵지 않을까? 그래서 저희는 실패를 허용하는 주의예요. 그걸 통해서 우리가 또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으니까.
저는 고민이 많고 할 때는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 같아요. 그때 왜 이렇게 생각했지? 떠올리면서 나만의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 같아요.
저는 고민이 될 때마다 사람들 만나서 진짜 이렇게 대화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나한테 큰 문제가 저 사람한테는 아무 문제도 아니 이렇게 넘어가는 걸 보면서 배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내가 즐거운 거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행복이라고 생각해서 지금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
10년 후에는 한 매장 정도 하나 있지 않을까.
산 꼭대기에다가 1호점 매장을 내고 싶어요. 사람들이 매장에 오는 것 자체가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꿈꾸고 있는데 그게 실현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
실현 가능하지 않아도 된다.
<laughs> 해보는 거다.
<laughs> 해보는 거다. 어차피 하다 보면
맞아. 맞아.
그냥 여행 생각하면 그냥 바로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자전거 타는 거, 바다 보는 거, 그냥 그런 것들이 문득문득 생각나는데, 잠시만요. <laughs> 문득문득 생각이 나는데, 그냥 그것만 생각해도 그냥 기분이 좋은데요.